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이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십이월 이일은 정해월 을사일입니다. 을은 초록색 꽃, 사는 빨간색 뱀입니다. 그래서 을사일은 꽃뱀날입니다. 겨울잠 자러 들어가던 뱀이 달빛이 너무 좋아 나왔다가 돼지 만났습니다. 돼지와는 충살, 왠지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을목과 사화가 만나는 날입니다. 가느다란 새싹이 불기운을 만나는 형상으로 섬세함 속에서 추진력이 살아나며 오래 묵혀둔 일에 숨결이 들어옵니다. 사화는 뱀의 기운, 지혜와 직관을 상징하며 을목은 작은 풀잎처럼 유연하고 민감합니다. 이 둘이 만나면은 감정의 결이 깊어지고 내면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날이면서도 외부의 자극에 미묘하게 흔들릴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명언, 당신이 현재를 받아들이는 순간 불행은 사라진다. 에크하르트 톨레. 사화 속에는 격동의 기운이 숨어 있어 금전이나 인간관계에서 갑작스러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흐름을 잘 타면은 좋은 방향으로 이어집니다. 오늘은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가볍게 흔들리는 마음을 다독이며 하루를 열어보는 겁니다. 오늘의 운세 말씀드리기 전에 이천이십육년 희망등대 운세 달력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달력은 단순한 날짜의 기록이 아니라 매 달마다 열두 띠의 고요한 신살 운세, 각 달의 흐름을 다스릴 이달의 명언, 그리고 각각의 띠마다 매달의 행운의 방향, 행운의 색상, 금전운, 애정운까지 삶의 리듬을 읽고 내면을 다스리는 희망의 지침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 네이버에서 판매 중이니 복채라고 생각하시고 한 부씩 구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쥐띠, 오늘은 마음속 불안이 슬며시 고개를 들 수 있습니다. 겁살의 기운으로 괜한 걱정이나 과민한 반응을 할 수 있으나 실제로 일어난 일보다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지키는 것, 그것이 오늘의 길입니다. 금전운은 작은 수익이나 보조금처럼 잔잔한 흐름이 들어옵니다. 무리한 지출만 막으면 안정적입니다. 애정운은 솔직함이 관계를 더 단단히 합니다. 지나친 걱정은 내려놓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남쪽, 행운의 색은 핑크색입니다. 소띠, 오늘은 예기치 못한 외출이나 이동이 생기기 쉬운 날입니다.
지살이 바깥 세상으로 이끌어 낯선 사람과의 만남도 예상되며 그 인연이 짧지만은 의미는 깊을 수 있겠습니다. 새로운 정보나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동 중에 작은 실수에 주의하고 귀중품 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은 일 추진 속도가 빨라지며 금전의 흐름이 회복이 됩니다. 계약이나 문서에 유리한 날입니다. 애정운은 마음은 안정되지만은 표현이 부족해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한마디 따뜻한 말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동남쪽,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호랑이띠, 말과 행동이 오해를 부를 수 있는 하루입니다. 망신살의 기운은 주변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작은 실수가 크게 비춰질 수 있기에 조심스러운 자세가 필요합니다. 과시하거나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오늘은 사람들 사이에서 나의 모습을 지키되 겸손함을 보여주는 날입니다. 불편한 상황이 오더라도 유연하게 흘러가면 그만입니다. 금전운은 사화의 불이 재물의 흐름을 일으켜 기회가 생기지만은 투자보다는 실물이나 안정 위주가 좋습니다. 애정운은 감정이 예민해질 수 있으니 한 박자 쉬어가는 것이 지혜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서쪽, 행운의 색은 진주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은 마음이 이리저리 흔들릴 수 있습니다. 역마살은 움직임과 이별, 변화의 기운을 품고 일상의 작은 파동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계획이 없던 일이 생기거나 오랜만에 소식이 끊겼던 사람과 다시 연결될 수도 있겠습니다. 변화는 어쩌면은 불편하지만은 그 속에서 새로운 방향이 생기기도 합니다. 누군가와 멀어질 수도 있지만은 그것 또한 삶의 일부입니다. 금전운은 을목의 날이라 안정감이 큽니다. 계획했던 금전 흐름이 원활해집니다. 애정운은 부드러운 대화가 깊어지는 날로 작은 선물이 큰 감동을 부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남동쪽, 행운의 색은 연한 보라색입니다. 용띠, 오늘은 자신감이 꺾이거나 예상치 못한 말에 마음이 상할 수 있습니다. 겁살은 외부의 공격보다는 내 안의 흔들림을 자극합니다. 강해 보이지만은 사실은 섬세한 용띠에게 이런 날은 더욱 조심이 필요합니다. 괜히 앞서 걱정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겁니다. 무리하지 말고 쉬어가도 좋습니다. 용은 하늘을 날기 전에 바다 깊은 곳에서 자라는 존재입니다.
금전운은 지출이 늘어날 수 있지만은 필요한 곳으로 흘러갑니다. 관리만 잘하면은 문제없습니다. 애정운은 뱀과의 관계가 설렘을 일으켜 변화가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행운의 방향은 동쪽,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뱀띠, 오늘은 낯선 장소, 낯선 사람, 낯선 생각과의 만남이 예고됩니다. 지살은 움직임을 의미하지만은 그 속에는 외부 세계와의 충돌도 포함이 됩니다. 오늘은 정신적 피로감이 클 수 있으니 자신의 에너지를 분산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보나 소문에 휘둘리지 말고 실체 없는 걱정보다 실질적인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외부의 시끄러움 속에서도 스스로를 믿는 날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금전운은 일의 성과가 눈에 보이며 금전이 다시 순환합니다. 애정운은 매력과 호감이 강해지는 날로 관계가 자연스럽게 깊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남쪽, 행운의 색은 붉은색입니다. 말띠, 보여주고 싶은 나와 숨기고 싶은 내가 엇갈리는 하루입니다. 망신살은 사람들 사이에서의 오해나 실수를 확대해 보여줄 수 있으니 말과 행동 모두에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자기 과시보다는 진솔함이 힘을 발휘하는 날입니다. 겉모습보다 내면에 집중하는 날입니다. 당당하게 실수를 인정하고 한 걸음 물러서는 것이 오히려 신뢰를 낳습니다. 금전운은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보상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서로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커져 관계가 따뜻하게 이어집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서남쪽, 행운의 색은 오렌지입니다. 양띠, 평온했던 일상에 약간의 균열이 생기는 날입니다. 역마살은 움직임과 이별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감정적으로 흔들리기 쉬운 하루입니다. 소소한 말다툼, 계획의 변동 또는 장소 이동 등이 예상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겁니다. 익숙함을 벗어날 때 비로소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가벼운 산책이나 짧은 외출이 운의 전환에 도움이 되는 날입니다. 금전운은 실수나 착오로 인한 작은 손재를 조심하고 서류나 계약은 꼼꼼하게 다뤄야 합니다. 애정운은 마음의 깊은 대화가 필요합니다. 감정이 쉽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북쪽, 행운의 색은 아이보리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은 소소한 말에 마음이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겁살은 타인의 말이나 태도에 과민하게 반응할 수 있으니 감정의 중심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상적인 관계보다 진실한 관계에 집중해야 합니다. 갈등이 생긴다면 정면 돌파보다는 유연한 태도가 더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것입니다. 금전운은 재물운의 상승으로 능률이 올라 수익과 성과가 보입니다. 애정운은 유머와 배려가 관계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동북쪽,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닭띠, 오늘은 약속이 변경되거나 계획이 갑작스레 바뀔 수 있는 하루입니다. 지살의 기운은 당신을 움직이게 하고 그 움직임은 결국 새로운 연결로 이어질 것입니다. 낯선 길은 두려울 수 있지만은 그 끝에는 늘 새로운 배움이 있습니다. 자신의 속도에 맞춰 천천히 걸어가면 됩니다. 당신의 발걸음이 곧 당신의 길이 됩니다. 금전운은 새로운 정보나 소식이 금전의 흐름에 도움을 줍니다. 애정운은 솔직하게 표현하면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남동쪽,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개띠, 사람들 사이에서 민감한 일이 생겨날 수 있는 날입니다. 망신살은 의도가 왜곡이 되거나 오해를 부르는 상황을 만들기도 합니다. 오늘은 한마디 말보다 한 번의 미소가 더 많은 것을 전달할 수 있겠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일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스스로에게 떳떳한 하루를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분산된 재물 흐름이 정리가 됩니다. 금전관리에 좋은 하루입니다. 애정운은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는 공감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서쪽, 행운의 색은 네이비입니다. 돼지띠, 오늘은 정체되어 있던 일이 움직일 기미를 보입니다. 역마살이 당신을 한 걸음 밀어주는 날이니 머뭇거리던 일에 시동을 한번 걸어보는 겁니다. 약간의 두려움은 자연스럽지만은 그 두려움 너머에 새로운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변화가 있을 수 있으며 마음을 열면은 뜻밖의 인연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움직일수록 운도 깨어납니다. 금전운은 여유가 생기지만은 투자나 무리한 사업 확장은 피해야 합니다. 애정운은 감정이 풍부해져 서운함도 커질 수 있으니 대화를 부드럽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북동쪽, 행운의 색은 연녹색입니다. 예, 오늘도 희망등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운세 전해드렸습니다. 항상 희망의 길을 밝히는 등대처럼 오늘도 당신의 곁을 지키는 별이 되겠습니다. 자신과 타인을 부드럽게 바라보면서 당신의 하루가 평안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작은 기쁨과 큰 깨달음도 함께하기를 바라며 하루하루가 더 없는 행운과 함께하기를 다시 한 번 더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